아주 기우 아프고 또 좀 괜찮고 그래.
어떻다 넘어져서?
예.
언제요?
한번 이 술 아래 그랬어요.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며칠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아버님 돌아가신 거랑 넘어지는 거랑 무릎 아픈 거랑 관련이 있다 없다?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 말씀은 넘어져 가지고 왼쪽 무릎이 아프다고 하지만은 여기 보면은 발가락을 보면 어떻게 돼요?
관절이
오른쪽 엄지 발가락이 어떻게 돼요?
여기도 수술했어요.
왜 수술했어요?
너무 돌아가요.
너무 돌아가니까. 아, 그 무지외반증으로 수술하셨구나. 아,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너무 돌아가서
이렇게 돌아가니까 돌아가니까 어떻게 돼? 돌아간 거 바로 잡아준다고 했는데 그 뱀에 물린 자리는 어디예요?
그때 여기지 여기.
아, 여기 뱀에 물렸구나. 그래서 뱀에 물려서 된 거 쏙 들어간 데가 그래요?
뭐, 여기
네, 거기. 그래서 그거랑도 관련이 있다. 그래서 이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벌어지는 거. 그러니까 그 다시 말해 수술해서 반듯했다 하지만은 너무 반듯하고 어떻게 돼요? 얘들 넷하고 얘하고 서로 어떻게 따로 놀잖아. 따로 노는 것도 문제가 있다. 그래서 여기는 허리 4번이고 여기는 허리 5번이니까 어머님이 허리 4, 5번이 안 좋은 거고 엄지발가락 중간 마디가 다 어떻게 돼요? 무릎 자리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돌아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 무릎은 뭐 했어요?
수술했어요.
수술했고 왼쪽 무릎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면 얘를 오른쪽 엄지발가락을 무지외반증을 수술했기 때문에 제가 수술을 안 했느냐가 아니다. 이걸로 인해서 또 어떻게 돼요? 왼쪽 무릎도 문제가 된다. 여기도 보면 두툼하죠? 여기가. 예. 그래서 살.
이 살이에요, 살.
저는 살로 안 보여. 부은 걸로밖에, 부은 걸로 보이는 거지. 이게 뭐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게 잘 안 보이지만은, 그러니까 양쪽 무릎이 다 문제가 된다. 예. 그리고 또 지금 보면은 눈썹도 어떻게 돼요? 예, 이렇게 눈썹 꼬리 쪽으로 어떻게 돼요? 이렇게 눈썹이 흐리잖아. 이렇게 여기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릎 밑으로 문제도 있고 또 눈썹에 이마에 잔주름도 많기 때문에 다 여러 개 여기저기 다 약하다, 안 좋다. 그래요. 치료해 드릴게요. 그래서 어머님이 그냥 얼마 전에 넘어져 가지고 왼쪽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길래 그게 원인도 되겠지만은 촉발한 거지 그게 원인이 아니다. 아마 오래전부터 이렇게 무지외반증으로 또 수술하고 이렇게 무지외반증으로 발가락이 틀어지고 무릎 관절 수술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얘가 무릎 관절 수술해서 안 아프다고 해서 안 아픈 게 아니라 또 어떻게 돼요? 왼쪽 무릎을 많이 혹사하다 보니까 다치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꾸준히 침 맞아서 관리하자 라는 말씀을 드려요.
네.
예. 자, 앉아서 맞는 게 편하다고요?
예.
그럼 앉아서 놔드릴게요.